무형교회에서 유형교회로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오늘 말씀은 어제 묵상의 말씀과 이어지는 내용이죠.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베드로의 예수 선포로 기적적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앉은뱅이였던 자는 베드로와 요한을 꼭 붙잡고 이들을 따라다니며 추종하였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앉은뱅이는 태어난 이후 40년 동안이나 고칠 수 없었던 다리의 장애를 베드로 일행을 통해서 고침을 받았으니 그들에게 집중하지 않겠습니까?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놀라서 솔로몬의 행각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당시 솔로몬 행각은 유대 랍비들이 제자들을 가르치는 장소로 자주 이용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성전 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가르침을 받기에 가장 좋은 장소인 솔로몬 행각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데려가 앉은뱅이 걸인이 치유된 경위에 대하여 듣고자 하였습니다. 물론 솔로몬 행각은 예수님께서도 이 행각에서 복음을 가르쳤으므로 베드로와 요한에겐 익숙한 장소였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이 몰려있는 솔로몬의 행각에서 설교를 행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첫 마디가 무엇이었습니까? 12절을 보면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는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는 것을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권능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이 아닌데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목하고 있으니 이 시선부터 정리하고 있습니다.
요즘 현대시대에서 유행하는 말 중에 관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관심종자라는 말인데요. 이 말의 사전적인 뜻은 일부러 특이한 행동을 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는 것을 즐기는 사람을 속되게 이르는 말입니다. 예전 시대를 보면 나의 전문성과 권위 등이 중요한 나르시시스틱 사회라고 했다면 오늘날은 대중의 관심이 더 중요해진 연극적 사회, 즉 histrionic 사회라고 말합니다. 현대인들 중에는 타인의 관심을 받아야 자존감이 유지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다른 사람의 거절이나 거부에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부에 대한 민감성으로 주위 시선과 SNS상 좋아요라는 관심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영적 갈증으로 인해 이제는 자기 스스로를 더 사랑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사회적 현상은 하나님을 멀리 떠난 시간이 오래된 세대들이 세워질수록 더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을 채워도 영적 갈증이 해소가 되지 않는 것을 현대인들은 더 많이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심도 있게 묵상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왜 우리를 주목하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좋은 시설과 좋은 시스템이 있는 교회에 집중합니다. 때로는 설교를 잘하는 목회자를 추종합니다. 때로는 목회자 자신이 모든 성도들에게 집중받고 싶어하고 관심 갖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성도들이 막연한 교회 역사의 자부심을 쫓아 살아갑니다. 이런 현상은 마치 앉은뱅이가 막 기적을 경험하고 신기해하며 놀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금방 다시 정신을 차리고 내가 누구 때문에 구원을 얻었고 누구를 믿어야 하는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자신의 기적으로 집중하는 사람들의 시선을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원동력이 이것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증인의 삶이죠. 누군가에게 관심을 받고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증인이 되어 있는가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증인의 말에는 능력과 힘이 있고 증언하는 대상자를 높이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부활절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어떤 부활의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나 자신은 죽고 오직 예수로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살아나는 은혜를 꼭 경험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품으로 더욱 아름다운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은혜를 말합니다. 오늘 저부터 해서 모든 성도들이 베드로처럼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오직 우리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증인이다. 이 고백으로 오늘 한날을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찬양은 마데테스 워십의 증인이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후에는 잔잔한 연주곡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마른 광야 같은 이곳 눈을 들어 주를 보네. 깊은 어둠 속에서도 그 빛은 꺼지지 않네. 만물의 주인 왕 되신 하나님, 이 땅에 온 열방에 임하소서. 하늘의 영광 주의 크신 나라 이 땅에 온 열방에 이루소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생명 주신 그 사랑, 죽음 이기신 주 예수 증인 되기 원하네. 만물의 주인 왕 되신 하나님, 이 땅에 온 열방에 임하소서. 하늘의 영광 주의 크신 나라 이 땅에 온 열방에 이루소서. 나 주와 함께 걷네, 나 주와 함께 걷네. 더 이상 두려움 없네. 고난이 와도 나 주와 함께 걷네, 나 주와 함께 걷네. 더 이상 두려움 없네. 주 신뢰하네. 나 주와 함께 걷네, 나 주와 함께 걷네. 더 이상 두려움 없네. 고난이 와도 나 주와 함께 걷네, 나 주와 함께 걷네. 더 이상 두려움 없네. 주 신뢰하네. 만물의 주인 왕 되신 하나님, 이 땅에 온 열방에 임하소서. 하늘의 영광 주의 크신 나라 이 땅에 온 열방에 이루소서. 만물의 주인 왕 되신 하나님, 이 땅에 온 열방에 임하소서. 하늘의 영광 주의 크신 나라 이 땅에 온 열방에 이루소서.